오늘의 오십구 초 뉴스입니다. 이주호 사회부총리가 대통령 권한대행을 맡았습니다. 국무총리와 경제부총리의 동시 사퇴로 교육부 장관이 권한대행을 수행하는 초유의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이 오늘 국회 청문회에 출석합니다. 대선 개입 의혹을 둘러싼 사법부의 정치적 중립성 문제가 쟁점이 될 전망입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소득세 면세자 비중을 줄이는 방안을 제안했습니다. 조세 형평성 강화를 위해 중저소득층 과세 확대 논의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미국이 IRA 전기차 세액공제 축소를 추진하면서 국내 이차 전지 기업들의 주가가 일제히 하락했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 포스코퓨처엠 등 주요 종목이 타격을 입었습니다. 미중 관세 완화 기대감에 국제유가가 사흘 연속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더블유티아이는 전날보다 일 점 오 퍼센트 올라 팔십사 달러 선을 회복했습니다. 이상 오늘의 오십구 초 뉴스였습니다. 내일 아침도 오십구 초로 만나겠습니다.